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레인보우 식스 시즈 게임의 tutorial in 상황 컨텐츠, 이 상황 연습에서 두 번째 교외 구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난이도가 있죠. 실전, 난관, 전장. 전장이 제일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 실전이 이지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장 한번 해볼게요. 한번. 네. 제가 봤을 때 오늘 3승하기 어려워요.
In a hostage situation, you cannot be slow and methodical.
3승 왜요? 왜?
Once you breach the perimeter, you must conduct a guided and dynamic assault in order to extract the hostage from a barricaded house.
누가 3승에 뭐 걸었나요? 빛 아니고 빛. <laughs> 아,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명장TV는 공짜라서 밤새 리뷰하시는 영장.
Use breach charges to quickly infiltrate the building.
뭐?
The physical safety of the asset is paramount.
접착폭약. 접착폭약을 사용해서 건물을 뚫어라.
Breach charges give you a momentary tactical advantage to neutralize enemies and take control of the asset.
어허. 인질을 확보할 수 있다고?
Provide cover for the asset as you move to the extraction point, eliminating any hostiles you encounter.
인질 탈출 지점까지 안전하게 호송하여 접촉하는 모든 적군을 제거하라.
Good luck.
건투를 빈다. 자, 인질이시죠? 네, 아, 좋습니다. 자, 인질 구출이죠. 아마도 벗거지가 될까? 예? 덜덜 그 자체네. 왜 로딩이 이렇게 길지? 아, 근데 나름대로 이거 재밌는 것 같다. 근데 고인물이 많을 것 같긴 해요. 배그 고인물들이 보통 이렇게 총게임 고인물들이 배그도 하고 뭐 서든도 하고 뭐 카스도 하고 이러겠죠? 원래 이렇게 기나요, 여러분들 로딩이? 아니면 지금 뭐 껐다 켜야 되나? 많은 정도가 아니에요. 그럼 나는 그러면은 그 고인물들의 그 먹잇감밖에 안 되겠네. <laughs> 먹잇감밖에 안 되겠어. 지성 명장님 실력 안 걸려서 PC방으로 출박 중. 출박 중이 뭐야? 원래 이렇게 되나요? 뭐야 이거 왜 시작이 안 돼? 껐다 켜야 되나? 이거 렉 걸린 걸 거예요. 아, 자, Alt F4 누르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렌보우 식스 시즈 클래스. 일단 근데 뭐 그래픽은 우수한 편이고, 제가 느꼈을 때 그래픽도 괜찮고, 무엇보다 저렇게 배틀그라운드 이상의 뭐 저렇게 뭐 땅을 파서 간다든지 폭발물을 있다든지 뭐 그런 여러가지 다양한 전쟁의 요소가 있어서 재밌는 것 같긴 합니다. 저는 tutorial은 해야지. 그래야지 좀 아니까. Tutorial 만약에 안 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아, 빨리 했으면 좋겠다 해서 다 맞춰주잖아. 그러면은 100% 계속 물어보게 되고, 아 이것도 몰라요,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이렇게 된다고 짜증만 낼 게 분명하고. 네. 고물 무빙에 쓰러지는 리니? 예? 예? 아, PC방으로 출격 중 시참하신다는 얘기네요. 알겠습니다. 레인보우 식스 시즈 근데 이 게임이 재밌어가지고 사람들이 할맛 많이 나겠어요. 레인보우 식스 시즈 하는 사람 많나요? 요새? 뭐야, 지금 되고 있는 건가? 플레이. 저 해요. 근데 PC방에서만. 아니 PC방에서 하면은 그런 소리 잘 못 듣지 않나? 그 발소리나 뭐 폭발 소리나 여러가지 소리들? <laughs> 키 다 적혀있는데 왜? 된다. 그래 알았어. 자, 오케이 떴다. 오케이 해봅시다. 아, 네 안녕하세요. 김재훈님 어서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버에 연결한 동안 기다려주십시오. 다시 한번 갈게요. 네, tutorial 상황 컨텐츠에서 챕터 2 진행합니다. 그래픽은 되게 우수하다. 아까 그 드론 타고 할 때 되게 우수했어. 명린이 죽으러 가는 중. <clears throat> 쿠키님이었으면은 이거 하지도 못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뭐 하는데? 전장 갑니다. 전장 한번 도전 한번 해보고, 네, 조절 한번 해볼게요.
In a hostage situation, you cannot be slow and methodical.
전장이 어떤 건지 리뷰를 해야 되니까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Once you breach the perimeter, you must conduct a violent and dynamic assault in order to extract the hostage from a barricaded house. Use breach charges to quickly infiltrate the building.
아, 저도 이 게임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죠, 뭘.
The physical safety of the asset is paramount.
Hi hi. 네, 폭풍님 어서오세요.
Breach charges give you a Momentary tactical advantage to neutralize enemies and take control of the asset.
환영합니다. 섬광탄도 던지고 다 처리하고 인질을 구할 수 있다.
Provide cover for the asset as you move to the extraction point, eliminating any hostiles you encounter.
인질을 탈출 지점까지 안전하게 호송해서 접촉하는 모든 적군을 제거해라.
Good luck.
Good luck. 오케이. 제발 안돼. 또 설마 lag은 아니겠지? lag 걸리면 진짜 이건 램보.
Hostage located.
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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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Move to their location and secure the hostage.
인질 위치 파악 중. 저기에 인질이 있다는 거죠? 저기에 있다는 거. 어이 씨발 뭐야? 어디야? 아이씨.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clears throat> 아, 나 게임하다가, 아니 얘는 컴퓨터라서 이걸 안 거지. 사람이었어봐 모르는 거 아니야. 게임하다가 다 죽었어. 아, 그래야겠다. 드론부터 보내야겠다. 드론부터. <laughs> 고독하게 나갔네요. 네, 고독하게.
Hostage found. Move to their location and secure the hostage.
잠깐만, 나 고독한 늑대 아니잖아. 닉네임 고독한 늑대 아니지 않아요? 저 고독한 늑대예요? 아니지? 나 닉네임 고독한 늑대 아닐 건데? 그죠? 아, 다 고독한 늑대였어요? 깜짝이야. 나 닉네임 이상하게 된 줄 알았네. 아. 자, 올라갑시다. 야, 안에 있더라고. 들어가자. 어디서 아까 온 거지? 오, 오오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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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앞에 있구나. 오케이, 확인. 오케이. 아, 최근 위치만 이렇게 보여주는 거구나. 알았어. 그러면은 자, 저 뭐야? 아니구나. 오케이. 저기 있다라는 거죠. 줌을 더 땡기고 싶은데.
Nice. 됐죠? 다시 한번 보자. 뭔 게임을 그렇게 재밌게 하냐? 명장TV 봐야지. 어디를 뚫어야 될까? 2층에 있는 것 같거든요? 뒤편은 어떻게 생겼을까? 오, 되게 map 구경하는 맛도 있네. 바리게이트 안에 하나 4배율이 있어요. 아, 그래요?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가 어디 있는 거죠? 여기 되게 시설 되게 잘 해놨다. 이쁘다 되게 집이. 엄청 이쁜데? 일단 이 앞에 있는 거죠? 네. 오케이, 하나. 오케이. Let's move out. 여러분들 lag 없죠? 잘 보이고 계시죠? Nice cut. 오케이. 맨손으로 못 때리나 이거? X 뭐 안되네? 들어갈 수 있나? 아, V. 오요요. 이 앞에 있다. 자, 하나. 준비 완료. Nice cut. 남은 애들이 지금 좀 위에 있겠죠? 저 위에. 저 위에 있는 애는 어떻게 할 것이냐. 아, 이제 위에 어떻게. 봐봐, tutorial 봐도 기억 못한다니까. 야, 오늘 처음에 저 앞에 있는데 각도가. 일단 섬광탄을 하나 사용해야겠다. 섬광탄 투척. Nice cut. 오케이, 됐다.
아하, 인질 여기 있네. 괜찮으세요? 씨, 뭐야 이거. 한글 치니까, 아, 나 이 채팅 치니까 이렇게 됐어. 뭐야. <laughs> 괜찮? 내가 구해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살짝만 보자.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얘가 자칫하면은 죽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인질 구출도 인질 구출인데 어디에 적군들이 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살짝 자고 있는 줄 알았네. 여기 아무것도 없고. 되게 맵 둘러보는 맛도 있다. 재밌네요, 저는. 아, 여기 하나 있다. 오케이, 확인. 좀 내가 저기 있는데 저기 있다고? 저 말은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아, 오케이. 나이스 컷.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붙이는 거죠. 그 뭐였더라? 몇 번 눌러야 되더라? 3번인가? 아니. 아이씨. 아, 잠깐만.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와! 아이씨, 놀래라. 아이씨. 아이, 나. 아, 이거 딱 베린이네. 아, 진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아이, 새 가슴이었네요. <clears throat> 인질이 명장님 보고 손절. 그놈의 손절. 고독한 늑대 수액이라니.
Hostage found. Move to their location and secure the hostage.
아, 이제 알아서 감 잡았어. Let's move out. 지금까지 세 번으로 섬광탄 계속 던지셔놓고, 아, 한 명 와라. 좋았다. Nice 컷. 오케이. <laughs> 개 놀랬어요. 깜짝이야. Nice 컷. 여기도 한 마리 있죠. 소환! 과돈! 야, 앞에 있다. 오케이. 보고 가자, 보고.
우주달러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TV 구독까지야.
아이, 우주님! 레시 가시네. 네, 이 무료니까 함께 하고 싶은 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네, 하나, 오케이.
잠깐만. 큰일났다 이거. 너무 난사했다 이거. 아이씨.
We have been eliminated.
<clears throat> 네, 무료예요. 무료 무료.
장비를 정지합니다.
<laughs> 명장님 인생 3회차 중. 아이, 바보같이 죽었네.
정지하겠습니다.
자, 그냥 좋게 그러면은 요정도 죽었으면 전 솔직히 말해서 더 도전하고 싶지만 깰 것 같아서. 근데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전장 난이도는 요렇다 라는 이 소개 차원에서 정보 전달해드렸고요. 보통 난이도인 바로 난관 난이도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In a hostage situation, you cannot be slow and methodical.
전산왕님 어서오세요.
Once you breach the perimeter, you must conduct a violent kinetic assault in order to extract the hostage from a barricaded house.
아, 레식 있어요? 네네, 시참대전 할 거예요. 네. 뭐 하다 왔어요? 또 로아 하다 왔죠, 로아.
Use breach charges to quickly infiltrate the building.
진짜 못하신, 뭐?
Physical safety of the asset is paramount. Breach charges give you a momentary tactical advantage to neutralize enemies and take control of the
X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거 좀 넘기고 싶어. skip 좀 하고 싶은데. 아,
전산왕님 추천 감사합니다.
asset.
아이 좋아요. 감자아까.
추천 감사합니다.
Provide cover for the asset as you move to the extraction point, eliminating any hostiles you encounter.
로아 만렙 됐어요? 축하드립니다. 이게 뭘 이루고 나면은 되게 허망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좀 아직까지는 뭐 약간 네, 만렙 되고 나서 뭐 할 게 있나요? 컴퓨터 좋은 거 사면 같이 해야지.
Move to hostage location and secure the hostage.
분명 아까 봤는데. Let's move out. 할 게 많아서 더 짜증남. <laughs> 발소리 들렸나 보다. 빨리 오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좋은다. 왔다. Nice cut. 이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총을 맞으면은 한 방에 죽을 수 있다. 그지? 이게 사실이지. 아, 메인캐가 카오스 던전이에요. Nice cut. 도르마무! Nice, 오케이. 가마부타 손! 탐지하고 목표를 포착했다. Nice, 오케이. 오오. 야야야. Nice cut. 오. 아, 저기야. 어디야? 어디 갔지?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오랜만에 총게임만 해서 그런가. Nice cut, 오케이. 후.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여기 밑에 있었는데. 봐봐야지. 안에 계시구나. 선생님, 안에 계세요? 수류탄 같은 게 몇 번이었더라, 여러분들? 4번? 3번. 3번은 섬광탄인데. 3번은 섬광탄이고. 그리고 4번을 눌러서 됐다. 네, F를 누르면은 잠깐만, 뭐야? 아, 수고한다고? 3번을 누르라고 나와있네요. 아니야, 3번 아니야, 3번 아니야. 뭘 눌러야 되지 여기서? 휠, 감자깡. 오! Nice! 괜찮으세요? 자자자, F를 누르고 있으면은 인지를. 아이고, 마스카라가 너무 번지셔서. 아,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에너지 3 남았네. 아, 나. 자자, F.
Hostage secured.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Extract the hostage. Hostiles approaching. Keep the hostage secure.
적 접근 중이래요. 잠깐만 있어보세요. 잠깐만 있어보세요.
Hostage free. Secure the hostage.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쏘기 전에 조용하세요. 적군이 어디 있다는 거지 지금? 소리가 들리긴 들렸거든요. 어디에 있지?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 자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Hostage secured. Move to the extraction point.
2층에 있다고? 아, 나 에너지 이거 뭐 구상이 없어. 이거는 졸로 가야돼, 졸로 가야돼, 졸로 가야 되는데 아까 봤죠? 우리 tutorial을. 자, F 누르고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We've lost the hostage. Secure the hostage.
쳐다보지 마시고. 수류탄 몇 번이에요, 수류탄?
수류탄이 몇 번인지 모르겠네. 휠 누르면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저 앞에 있는 애를 좀 처리를 해야겠다. 아이씨, 잠깐만요, 씨. 죄송합니다. 저 앞에 나왔다. 오오오. Nice. 자자자자자. 가자. 인질한테 눈 후. 앞에 있다. 확인. 오케이. 저기 있단 말이지. Nice cut! 일로 오세요! 사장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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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아, 저 쏘지 않아요. F 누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싫으세요? F, F. F 뭐야, 이거? 어? F. 다행이다.
We've got the hostage. Get them to the extraction point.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아, 네. 혹시 디스코드 주소가 스포츠야 좀 알려주라. 없죠? 네, 이렇게 인질을 구출을 성공합니다. 아, 자,
We set the hostage free. Need to re-secure the hostage.
무거워요. 예, 사라져.
Well done. Hostage extracted.
우후! <laughs> 성공! 네. 아, 인질 좀 안전하게 구출했습니다. 네. 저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이제 스포츠가 귓말을 줬을 겁니다. 네. 자, 이게 두 번째 상황의 두 번째 챕터였죠. 두 번째 tutorial이었습니다. 상황의 교외 구출. 유튜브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